잠시 후 오른쪽 앞 월류봉길 방면 좌회 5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이거 한 번 더 찍어주실래요? <laughs> 아니, 학생, 이거 한 번 더 안 들리?
Gotta just be honest, I've been in my head. Reinforce my walls with all these hypotheticals. When it comes to you, no one really compares. But I'm scared and I'm nervous. I don't wanna get hurt anymore. I don't want nobody else. You know that you got as hell. I get ahead of myself, finishing races I never begin. I don't want nobody else. You know that you fine as hell. I get ahead of myself. Keep on telling myself, don't rush, it's a little crush.
와, 이거 보십시오. 이게 캠핑장입니다. <laughs> 잔디를 이렇게, 이야, 멋지네. 예, 저쪽 건너편이 금광했던 곳입니다. 야, 이렇게 멋진 곳입니다. 아하, 끝내줍니다. 끝내줘요. 와, 이거 보세요. 이 잔디. 아하, 월류봉이 있고요.
야, 이 봉우리를 한번 올라가야 되는데 말이야. 아, 참.
Making time, not taking it to clear my doubts. Cleared out all the clutter, I'm no longer seeing clouds. Yeah, you deserve much better. You deserve much better. And I deserve a chance at new love. I don't want nobody else. You know that you got as hell. I got ahead of myself, finishing races I never begin now. I don't want nobody else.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여기는 충청북도 영동군에 있는 황간입니다. 황간면에 왔는데요. 여기에 우리 내 아주 친한 친구 형님이 운영하는 캠핑장이 있습니다. 달이 머무는 집이라고. <laughs> 아주 그냥 뭐 잔디가 아주 너무 좋고 잘 자라는 그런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그래서 여기 좀 풍경도 담아보고, 여기 바로 저 앞에 그 월류봉 아래 계곡 아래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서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드론으로 좀 영상을 좀 띄워봤고 또 이렇게 좀 인사를 드립니다. 예. 뭐 1박 2일 코스로 왔고요. 너무 좀 힐링이 돼서 아침에 잘 잤고요. 아주 좋은 아침 맞고 또 여기 인근에 이제 좀 여기저기 좀 구경 좀 하고 가려고요. 네. <laughs> 네, 월류봉 아래 정자가 아주 멋스러움을 자랑합니다. 예, 이렇게 강이 흐르고 있고요. 예, 저기 한적하게 들어서 있는 집이 우리 형님이 사는 곳이고, 이제 그 아래 캠핑장이 펼쳐지죠. 예. 달이 머무는 집 펜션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아침 햇살이 너무 좋습니다. 이 월류봉은 총 5봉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저 병풍처럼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캠핑장 아래는 바로 강물이 쭉 흐르고 있고요. 이게 비가 와가지고 물이 지금 맑진 않습니다. 아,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자, 제가 충북 영동에 있는 그 황간 있죠. 황간면에 그 아주 아름다운 그 캠핑장으로 왔습니다. 아, 여기는 달이 머무는 집이라는 캠핑장인데, 이게 방송국에서 네 바퀴 달린 집이라는 프로 있죠. 거기서 와서 찍었던, 성동일이가 와서 찍었던 그런 곳인데, 아, 여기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 잔디 보세요. <laughs> 여기는 제가 참 어렸을 때부터 아주 제일 친한 친구의 형님이 운영하는 곳인데, 원래 이곳이 이게 뭡니까, 그 아버님이, 우리 친구 아버님이 그 광산을 하던 곳이에요. 이 건너편에 그 금광이 있었습니다. 아, 금광이 있었는데 거기를 하다가 이제 그만둔 곳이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폐광이죠. 아, 그런 곳을 이렇게 좀 잘 갖고 가지고 지금은 이제 캠핑장으로 그러니까 한정되게 많이는 받지 않아요. 이렇게 넓은데도 불구하고 뭐 한 얘기를 들어보니까 7, 8분? 예, 그런 정도 받는데요. 아, 그리고 뭐 그래서 이렇게 한정적으로 예약을 받아서 이렇게 번잡스럽지 않게 이렇게 즐기고요. 이 잔디는 그냥 와서 피크닉 하듯이 이렇게 좀 즐기는 건 괜찮은데, 이 자체 위에서 뭐 이렇게 텐트를 친다거나 그러진 않고요. 예. 그냥 이렇게 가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마침 우리 그 여기 형님이 휴가 삼아서 여기를 비워놨다고, 우리 친구가 여기 와서 좀 한적하게 하루 좀 자고 가자 이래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저는 여기를 사실 옛날에 뭐 몇 번 왔었어요. 근데 이렇게 시설을 뭐 제대로 돼 있는 상황에서 온 게 아니고, 그때는 뭐 굉장히 여기가 뭐 거의 뭐 맹지나 마찬가지처럼 뭐 풀도 나고 막 이랬었던 거를 이렇게 잘 갖고 놨어요. 예. 여기 이제 황간에 뭐 이렇게 내비에 달이 머무는 집을 검색해 보시면 알아요. 예. 그리고 뭐 혹시나 이게 좀 한번 이용해 보실 분들은 그렇게 검색하셔 들어오셔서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예약하셔서, 미리 예약해요. 이게 뭐 예약이 쉽지 않답니다. <laughs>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한정적으로 이렇게 뭐 한답니다. 그래서 한번 온 김에 영상에 좀 담아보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데크로 잔디 위에 만들어 놓은 건 딱 세 곳뿐입니다. 그러니까 세 팀만 들어올 수 있고요. 나머지 한 뭐 다섯 정도, 네다섯 정도는 저쪽 안쪽으로 그렇게 펼칠 수가 있습니다. 이 잔디에는 펼치지 못하게 한답니다. 저거 보세요. 와, 이 강이 흐르고요. 월류봉의 기암 절벽들이 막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멋지지 않습니까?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